안녕하십니까. 정기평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가사소송 사건과 관련하여 상속 한정 승인 심판 청구서 작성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메인 화면 오른쪽에 가사를 여시고 빨간 글씨로 된 민원인 가사소송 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빨간 글씨로 된 유튜브 촬영 사건 가사 비송을 여시면 상속 한정승인 심판 청구에 관한 확대된 법률 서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속 한정승인은 상속인이 상속재산의 한도 내에서 피상속인의 채무와 유증을 변제한다는 조건을 붙여서 법원에 상속의 한정승인 신고를 하고 법원이 이를 수리하는 제도입니다. 기간은 상속인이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부터 3개월, 즉 사망한 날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청구할 수 있으며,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을 초과하는 사실을 중대한 과실 없이 3개월의 기간 내에 알지 못하고 단순 승인을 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안 날부터 3월 내에 한정 승인을 할 수 있다는 특별 한정 승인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지액 송달료 관할은 인지액은 종이소송인 경우에는 5,000원, 전자소송인 경우에는 4,500원의 인지를 청구하면 되겠습니다. 송달료는 당사자 2명 곱하기 4,800원 곱하기 6회분의 송달료를 납부하시면 되는데, 신한은행에 접속하셔서 공과금 법원 소송인지대 송달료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관할은 피상속인, 즉 사망자의 주민등록법상 최후주소지 가정법원과 외국인의 경우에는 서울가정법원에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청구권자로서는 상속인, 즉 한정승인을 하려는 상속인과 그 대리인이 청구할 수 있고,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법정 대리인인 부모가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을 첨부하고 작성하신 후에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상속 한정 승인자의 공고는 원칙적으로 그 상속 개시지 관할 지방법원장이 선정한 신문에 1회 이상 공고하도록 하고 있고, 그 관할 구역에 공고를 게재할 적당한 신문이 없다고 인정될 때는 등기소와 그 관할 구역의 시군 구의 게시판에 공고할 수도 있습니다.
상속재산 목록의 구체적 작성 요령은 적극재산으로서 부동산, 유체동산, 채권, 유가증권을 각 기재하여 작성하고, 소극재산으로는 피상속인의 채무액을 특정하되 채권자 및 채무액, 채무의 종류, 발생일, 채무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상속 한정승인 심판 청구의 청구 취지는 청구인이 피상속인 및 망 누구누구의 상속을 포기하는 몇 년 몇 월 며칠자 신고를 수리한다, 또는 청구인이 피상속인 망 누구누구의 상속을 함에 있어 별지 상속재산 목록을 첨부하여 몇 년 몇 월 며칠자 한정 승인 신고를 수리한다라는 심판을 구하는 것으로 준거하면 되고, 청구 원인은 요건 사실, 주요 사실로서 권리의 발생, 변경, 소멸과 법률 효과의 존부의 판단에 관한 직접 필요한 사실 및 당사자의 주장을 기재하면 되고, 간접 사실로서는 위 주요 사실의 경위 및 내력 등에 관하여 주요 사실 존부를 추인케 하는 사실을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상속 한정승인 심판서 청구 제출 방법으로는 인터넷 법원을 이용한 방법과 법원 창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전자소송에 접속하셔서 서류 제출, 가사서류, 다음에 가사소송과 비송의 상속 한정승인 청구서에 기재하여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각급 가정법원 본원과 지원, 그리고 종합민원실을 방문하여 접수할 수 있고, 우편으로도 접수가 가능합니다. 한정승인과 관련된 중요 판례는 직접 읽어보시고, 구체적 작성 사례를 보면 청구인, 즉 상속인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송달 장소 등을 모두 기재한 다음에 사건 본인, 즉 사망자의 성명과 사망일자, 등록 기준지, 최후 주소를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청구 취지와 청구 원인은 피상속인의 사망일자와 사망과 관련된 구체적인 사실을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청구 서류에는 청구인들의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 등초본, 청구인들의 인감증명, 피상속인의 폐쇄된 가족관계 등록부에 따른 기혼증명서, 다음에 가족관계 증명서, 제적등본, 말소된 주민등록 등초본 등을 제출하고 상속재산 목록 2부도 제출해야 합니다.
상속 목록은 적극재산과 소극재산으로 나누고 부동산, 유체동산, 금전채권, 소극재산에는 채권자별로 구체적으로 채무액과 채무의 종류, 발생일자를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가사소송 사건과 관련한 상속, 한정, 승인 심판 청구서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위 설명과 관련하여 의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오른쪽 위 솔로몬 홈페이지 무료 법률 상담 코너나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